안녕하세요. 이봄의 낙원의 이봄입니다. 음, 요새 코로나가 되게 기승이잖아요. 음, 모두들 마스크 잘 하시고 또 손도 잘 씻으시고 개인위생 잘 지키셔서 건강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고생하고 계신데 이번 위기를 다 같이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지만 아무리 힘든 시기에도 좋은 일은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삼월에 우리에게 어떤 좋은 소식이 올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어, 우선 번호 없이 눈으로 쭉 한번 훑으시고 어, 가장 나를 끌어당기는 듯한 카드를 고르시면 되고요. 그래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왼손을 들어서 카드 위로 왔다 갔다 해보시다가 가장 느낌이 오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럼 고르실 시간 오 초 정도 드리도록 할게요. 다 고르셨나요? 그럼 리딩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 리딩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어, 가장 기본적인 유니버설 웨이트로 쓰리 카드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어, 우선 지금 보면은 여러분은 무엇보다 좀 지금 좀 생각이 많은 상태예요. 어, 생각이 좀 많은 상태고 뭔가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잘 살고 있는 건지 지금 이대로 가도 괜찮은 건지 약간 이런 생각들이 좀 많으시고 어, 조금 불안함이 많아요. 되게 열심히 했고 되게 많이 애썼는데 되게 불안한 마음이 좀 안 사라지고 내가 정말 열심히 한 건가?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건가? 이걸 선택한 게 맞는 건가? 약간 이런, 어, 내가 진짜 열심히 한 거에 대한 확신조차 약간 못하고, 어, 본인에 대해서 약간 믿음이, 어, 확신이 약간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음, 나 잘 하고 있어. 음, 좋아. 이렇게 하면 돼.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하는 게 맞나? 어, 진짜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건가? 어, 이렇게 살아도 나중에 후회 안 할까? 약간 이런 생각들이 자꾸 올라오고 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불안하고 초조한 모습이 지금 전체적으로 보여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불안이랑 왔다 갔다 하는 게 마냥 되게 부정적으로 그려지진 않아요. 지금 보면은 어, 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건강한 거라고 하거든요. 본인이 불안해하는 것 때문에 아, 나 또 이렇게 불안해하면 어떡하지? 불안해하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나는 멘탈이 약하지? 이런 식으로 또, 어, 죄책감을 느끼거나 자기 비하를 느낄 필요가 더 전혀 없다고 하고요. 지금 이렇게 삼월을 나타내는 키포춘 카드가 어, 펜타클 칠 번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삼월에 일 번 뽑으신 분들에게 올 행운은, 어, 좋은 소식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이번 삼월에 무언가 여러분이 준비해왔던 거 혹은 이렇게 하고 있던 공부라던가 일에 대해서 어, 무언가 결과나 수확을 얻을 그런 운이 들어오셨어요. 아주 사소한 거라도 뭔가 이렇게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으실 거라고 하고요. 그런 소식이 있을 거라고 해요. 음, 되게 작게는 어, 내가 키우는 화분에서 이렇게 꽃이 피는 걸 수도 있고, 음, 좀 이렇게 크게는 내가 진행하는 프로젝트나 공부 같은 게 좋은 성과를 내는 걸 수가 있죠. 음, 이때까지 고생한 거에 대해서 이제 좀 마무리가 슬슬 되면서 결과나 수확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다만 펜타클 칠 번은 약간은 이중적인 그런 감정이 있는 카드거든요. 지금 표정을 보시면 지금 표정을 보시면 어, 지금 이렇게 남자가, 농부가 수확물이 되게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오묘한 모습이죠. 어, 수확은 있는데 어, 여러분이 그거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생각이 또 많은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약간 완벽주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완벽주의에서 이런 불안감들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본인이 이번에 삼월에 음, 뭔가 이렇게 수확이 있고 뭔가 본인이 잘해서 얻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그거를 순수하게 좀 기뻐하지 못하고 여전히 좀 불안해하거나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될 수가 있대요. 어, 심지어는 여러분은 평소에 좀 되게 즐겁거나 행복한 시간이 오면은 약간 무의식적으로 행복하면서도 약간 그 기저에 좀 불안함이 계속 깔린다고 해요. 어, 약간 아, 나 이러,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가? 어, 약간 이런 불안이 좀 올라온대요. 어, 내가 초조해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 뭔가 잘못된 게 분명히 있는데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아닌가? 어, 이 행복이 영원할까? 이런 생각들을 좀 무의식적으로 하는 경향이 있대요. 음, 물론 아까 말씀드렸듯이 불안한 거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지만 지금 이렇게 똑같은 열매가 옆에 있는데 이 둘의 행동이 정말 다르죠. 좀 이렇게 본인을 대견해하고 뿌듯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요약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에 무언가 얻게 되셨을 때 되게 작고 사소한 거라도 좀 본인이 노력해서 얻은 거라면 이번엔 좀 본인을 대견해 하시고 뿌듯해 하시고 마음껏 좀 좋아하셔도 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훨씬 더 운이 상승세가 된다고 하니까 이번 삼월에는 좀 마음껏 좋아하셨으면 좋겠고요. 작은 성취들이나 얻는 것에 대해서 절대로 우습게 보지 마시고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어, 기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번 리딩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기본적인 유니버설 웨이트로 쓰리 카드로 한번 뽑아봤어요. 우선 여러분은 지금 외모적으로 굉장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이 다이어트를 하신다거나 피부관리 같은 거를 하시면 결과가 되게 좋을 거고요. 되게 전반적으로 외모가 이렇게 좋아지는 시기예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옷을 산다거나 머리를 해본다거나 뭔가 새로운 스타일을 도전해 보셔도 결과가 되게 좋을 거라서 이제 슬슬 또 봄이니까 이번에 좀 좋아하는 봄옷 스타일 같은 거 한번 구경하시고 연구해 보시면서 새로운 옷 같은 걸 사 입어 보시는 것도 추천해 드리고요. 뭔가 지금 살이 쪘다던가 운동을 안 해서 몸에 탄력이 없어졌다던가 아무튼 뭔가 지금 만약에 외모적으로 하락세셨다면 삼월에는 이제, 어, 상승세가 시작될 거라고 보면 되고요. 외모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운이다 보니까, 어, 지금 이성 관계운이나 대인 관계운에도 되게 유리하게 연결이 될 거예요. 근데 좀, 어, 아무래도 요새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위험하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어, 외출을 너무 많이 하는 거나, 어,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나시는 건 좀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지금 보면 이렇게 템퍼런스 카드가 나왔잖아요. 지금 사실 외모운이라는 거는 건강운이랑도 굉장히 많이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삼월 한 달 동안 좀 건강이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절제의 카드고, 어, 순환의 카드라서 건강 카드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좀 운동도 잘 하시고 음식도 좀 좋은 걸로 챙겨 드시고 잠도 좀 제 시간에 주무시고 이렇게 좀 순환이 잘 되고 절제하는 생활을 하시면서, 물론 코로나는 무조건 조심을 하셔야 하고요. 건강운이랑 외모운이랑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건강운이 삐끗하면 외모운도 같이 깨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이번 삼월이 여러분의 외모적인 매력이 이렇게, 어, 업그레이드 되는 어, 매력이 피기 시작하는 그런 시간이 되실 거고요. 외모운이 상승하게 되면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연애운이랑 대인관계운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운이 복합적으로 좋게 진행이 될 거예요. 특히 대인관계운이라는 거는 좋아졌다라고 한다면 약간 예상 못하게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확 따라오는 약간 로또 같은 성격을 가진 운이거든요. 굉장히 작은 계기로 인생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대인관계운이에요. 외모운이 올라가게 되면은 자신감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 대인관계운도 덩달아서 좋아지는 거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큰, 어, 행운이 따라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운이라는 게 각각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가 올라가면 다른 것도 같이 따라가는 거고 하나가 확 하락해버리면 다른 것도 딸려서 내려가 버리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번에 삼월에 외모운이 이제 상승세에 접어들 테니까 이 상승세가 좀 깨지지 않도록 어, 절제를 잘 하시면서 어, 건강 부분에서 좀 신경을 잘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건강 관리하시면서 여러분이 예쁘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스타일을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서 옷이나 머리를 시도해보시면 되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이번에 이 상승 기류를 좀 잘 타셔서 어, 다른 운들도 연쇄적으로 좀 좋아질 수 있게끔 하시면 추후에 되게 크게 돌아오게 될 테니까요. 이번 삼월에는 무엇보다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번 분들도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삼 번 리딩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가장 기본적인 유니버설 웨이트 쓰리 카드로 한번 뽑아봤어요. 음, 여러분은 지금 보니까 약간 무의식적으로 좀 본인하고 다른 사람들을 좀 비교하는 약간 그런 게 있네요. 주변 사람들한테 좀 많이 치이셨던 것도 있는 것 같고요. 좀 비교당하는 상황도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때문에 어, 약간, 음, 신경을 안 쓰려고 해도 자꾸 내가, 어, 남들보다 좀 못한 부분이 먼저 좀 눈에 들어오고 어, 거울을 좀 봐도, 음, 내가 잘난 것보다는 좀 부족한 게 좀 먼저 보이고 어, 내 장점보다는 약간 컴플렉스를 자꾸 생각하고 있대요. 음, 그리고 또 약간 과거에 대해서, 음, 자주 생각을 하시는데 예전에 내가 어떤 행동을 했던 게 되게 창피하고 후회되고 과거에 만났던 사람이라던가 인연들도 자꾸 떠오르고 약간 여러모로 되게 잡생각이 많이 들고 되게 자존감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예요. 어, 지금 좀 이렇게 남들 시선을 좀 많이 신경을 쓰시고 본인이 실제 어떤 사람인지보다, 어, 조금 더 본인의 상황이나 본인 스스로를 좀 낮춰서 생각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삼월에 여러분한테 올 좋은 소식은 무엇이냐? 지금 키포춘으로 전차카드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전차카드가 나왔는데, 어, 전차카드 자체가 나아감이고 추진이고 앞서 나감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좀 남들하고 비교하면서 자존감이 좀 낮고 좀 남들보다 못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어, 이번 삼월에, 어, 여러분이 좀 여러분의 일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의 길을 좀 치고 나갈 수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어, 키워드 자체가 앞서 나감이긴 한데 어, 여러분은 워낙 좀 비교 자체에 좀 지치고 좀 절여지고 상처 입은 분들이라 가지고 어, 앞서 나가는 거에 좀 포인트를 맞추기보다는 본인 길을 이번에 좀 추진력 있게 나아갈 수 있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는데 어, 전차 카드의 경우에는 어, 진행이 되는 양상에 대한 카드이기 때문에 어, 삼월에 당장 어떤 게 마무리되거나 결과가 확 나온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삼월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강하게 어, 추진이 되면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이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혹은 실제로 몸이 움직이는 걸 수도 있어요. 어디로 이주를 한다거나 혹은 이직을 하신다거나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좋은 의미의 이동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어, 다만 지금 여러분은 좀 조언 카드 메시지가 강해가지고 조언 카드의 조언을 음, 먼저 했을 때 이런 행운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조언 카드를 보면은 지금 여러분한테 가장 필요한 게 반복, 안정적인 일상의 반복, 균형 이런 거예요. 어, 계획을 짜고 그 계획을 좀 하루하루 해나가는 이렇게 덤덤한 일상의 반복이 가장 중요하다, 가장 필요하다라고 해요. 어, 되게 지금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남들은 잘하고 있는데, 어, 남들은 나보다 잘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났지, 어떡하지, 이렇게 <laughs> 안절부절하지 마시고 일단 지금 여러분한테 닥친 일들을 하루하루 이렇게 덤덤하게 해나가고 그걸 좀 꾸준하게 반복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여러분은 다 잘하고 있는데 그냥 꾸준하게만 해나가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점점점 속도가 붙을 테니까 다른 걱정 말고 그냥 하라. 그 유명한 영상 있잖아요. 어, 막 생각하지 말고 뭐 하, 그냥 해, 그냥 해. 약간 이런 그 베네딕트 컴버배치인가 그 배우가 어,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냥 Just Do It인가라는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 한번 여러분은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은 좀 균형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고 어, 지금 혹시 생활 패턴 망가져 있으면 어, 여러분 생활 패턴부터 우선 좀 정상으로 돌리셔야 할 것 같고요. 여러분은 되게 안절부절하거나 초조해하거나 후회하거나 약간 그러지 마시고 어, 덤덤할수록 운이 좋아지거든요. 여러분의 경우에는 덤덤한 거. 덤덤할수록 운이 좋아지기 때문에 일상을 최대한 어, 덤덤하고 담백하게 보내시면서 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잘 될까 안 될까, 잘하고 있는 건가 못하고 있는 건가 미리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못생겼나 이쁘나 이런 생각도 아예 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 할 수 있는 거, 지금 해야 할 일, 그런 것만 하나하나 어, 덤덤하게 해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은 이번 삼월에 약간 되게 카트라이더 게임에서 음, 부스트 밟듯이 어느 순간 탁 이렇게 어, 나아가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해요. 계속 이렇게 덤덤하게 쌓아가시다 보면은 어, 굉장히 좋은 기회가, 좀 이렇게 기회도 그냥 기회가 아니라 굉장히 어, 부스트처럼 정말 크게 여러분을 끌어올려주는 그런 기회가 다가올 운이 있으시니까 어, 지금 부족한 정보로 알지도 못하는 미래나 내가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지레 짐작하지 마시고, 어, 우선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을 차근차근하게 덤덤하게, 어, 안정적으로, 어, 이렇게 일상을 보내시고 반복하시는 게, 어, 여러분이 가장 삼월을 잘 보내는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만 하시면 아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삼 번 분들도 리딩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 번 분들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유니버설 웨이트로 이렇게 쓰리 카드 한번 뽑아봤고요. 어, 지금 보니까 여러분은 약간 이렇게 번아웃이 좀 온 게 보여요. 어, 여러모로 되게 피곤하고 좀 버텨나가는 그런 모습이고, 어, 정신적으로 좀 많이 지쳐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음, 쉬고 싶은데 약간 쉴 상황도 안 되고, 음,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고, 하기 싫은 일, 어, 해야 할 일 이런 것도 잔뜩 있고, 어, 뭔가 힘도 많이 없고 만성적으로 좀 피곤하고 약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주변 사람들도 진짜 여러분을 좀 짜증나게 하고, 어, 힘들게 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치고 있는 방어막을 치려고 하는데, 어, 그게 너무 힘든 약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삼월 키포춘으로 이렇게 힘카드가 나왔거든요. 빛 때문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힘카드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사자를 이렇게 돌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무언가를 되게 부드러운 힘으로 돌보고 안정시키는 그런 카드예요. 어, 힘이라고 해서 이렇게 힘센 남자나 힘센 막, 힘센 존재가 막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우락부락한 게 아니라 이렇게 부드러운 여자가, 어, 사자를 이렇게 길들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이 힘카드인데, 음, 무언가를 돌보고 안정시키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번 삼월에 여러분에게는 약간 마음의 안정을 주는 그런 안식처 같은 대상이 좀 생기는데 그 대상과의 관계가 약간 돌봄의 속성을 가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예를 들면은 여러분이, 어, 무언가를 키우거나 이렇게 돌보거나, 어, 가꾸거나 약간 이런 걸 수도 있고, 반대로 누군가가 여러분을, 어, 돌보는 거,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위로받는 거, 그런 거를 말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음, 어, 그렇게 어쨌든 돌봄의 속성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함께하는 존재가 생기고 그 존재랑 같이 약간 힐링뿐만이 아니라 그냥, 어, 심신적인 그런 안정 그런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뭔가 같이 성장을 하는 약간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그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어, 여기서 말하는 돌봄의 대상이라는 거는 꼭 사람이 아니라 동물이나 식물이나 혹은, 어, 무생물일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화분을 키우게 되거나, 어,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시거나 아주 사소하게는, 어, 심지어는 그냥 게임에서 무언가를 키우게 되거나 혹은 살아있는 게 아니라 나의 공간, 나의 방 이런 것들을 인테리어하거나, 어, 방을 청소하면서 방을 이렇게 가꾸거나 어, 혹은 나의 다이어리나 일기나 플래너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써나가고 가꾸어 나가는 걸 수도 있어요. 무엇이든 간에, 어, 여러분이 애착을 가지고, 어, 돌보아 나가고 꾸며 나가는 거는 모두 포함이 되거든요. 물론 이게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어, 여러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죠. 혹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대로 여러분이 돌봄 받는 거, 어, 여러분을 좀 돌봐주는 사람이나, 어, 고민을 들어주는 친구나 이성, 음, 애인 같은 분이 생기거나, 어, 가족이랑 좀 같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 약간 이런 것들을 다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돌봄의 성격을 가진 관계, 어, 약간 애착을 느낄 수 있는, 어, 정을 붙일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관계나 대상과 이렇게 함께하게 되면서 정서적으로 안정도 되고, 어, 본인도 함께 음, 성장도 같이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정서, 일, 공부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건데, 이 대상이 사람뿐이 아니라 반려동물, 물건 모두 포함이 되니까, 어, 주변에 그런 관계나 애착을 좀 가질 수 있는 것이 있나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평소에 좀 키워보고 싶었던 게 있으시거나, 어, 가꿔보고 싶었던 게 있으시거나 약간 관심이 있었던 게 있으시면은 이번 삼월에 한번 시도해보시면 여러분은 매우 길할 거예요. 어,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좀 방이나 환경 같은 거 꾸며보시거나 반려동물, 식물 같은 거 키워보시거나 반려동물이랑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보시거나, 어, 주변에 고민 좀 나눌 수 있는 분이 계시면 같이 한번 대화를 나눠보시면은 아주 좋을 거예요. 음, 여러분은 이렇게 돌봄의 과정을 통해서, 어, 여러분의 리듬을 좀 찾게 되고 여러분의 세상이 조금 더 굳건해지는 그런 설레는 기분들이 좀 생길 거라고 해요. 이걸 되게 우습게 보시면 안 되는 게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이런 데서 오는 에너지가 굉장히, 어, 크거든요. 카드 자체도 힘 카드잖아요. 되게 강력한, 어, 카드고 메이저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얻는 에너지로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음, 운이라는 거는 불씨 같은 거라 가지고 되게 아주 작은 불씨도 굉장히 크게 번지는 그런 속성이 있어요. 아주 작게라도 이런 안식처 같은 나의 세상, 나의 안식처, 어, 나의, 어, 애착을 가진 대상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면은 그게 여러분의 그런 지친 마음이나 공허한 마음을 채워주면서 연료가 채워지고 그게 여러분의 다른 일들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전체적으로 좀 좋은 기운이 퍼지게 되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은 이번 삼월에 무언가 이렇게 정을 붙일 만한 존재가 생기실 거고 그것으로 인해서 행복을 이렇게 찾게 되실 거니까 이번 삼월에는 주변을 잘 둘러보시고, 어, 아기자기하게 여러분만의 그런 세계를 한번 가꿔보시고 좋은 관계에 맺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사 번 리딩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어, 삼월에 나한테 올 좋은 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아, 그리고 이번에 타로 클래스 수요조사 응원 펀딩 한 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거의 하루 이틀 만에 어, 응원 펀딩이 성공을 해서 이제 정식으로 어, 수업 준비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응원해주신 만큼 좋은 수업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업 관련해서 가격대라던가 배우는 거라던가 여러 가지로 문의를 해주셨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만간 설문조사를 할 예정이에요. 어, 여러분이 원하는 가격대라던가 배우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좋은 수업 만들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또 조만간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봄별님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뵈어요. 그럼 안녕.